매일 공감 연습 강의 오십일 번 주의력 이십사 번 지속주의력이란. 지속주의력이란 sustained attention이라고 하는데요. 어떤 주어진 과제나 어, 필요한 자극이나 정보에 지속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는 능력을 이야기합니다. 어, 지속 주의력이 부족한 아이들은 쉽게 싫증을 내고 포기하고요. 뭘 하나 하는데 오래 걸리고요. 또 이걸 했다 저걸 했다 하고요. 그래서 끈기와 인내심이 없어 진득이 앉아있지 못합니다. 이 지속 주의력이 중요한 이유는요. 이 지속 주의력이 약한 아이들은 이 공부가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성적이 떨어지겠죠. 그 결국은 이제 공부에서 실패하게 되고요. 그러면 아이의 자존감이 약화됩니다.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, 아이가 건강한 어른으로 성장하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이죠. 한 독립된 인체로 성장하는데 큰 저해가 되고요. 이 지속주의력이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에서도 지속주의력이 필요한 것이 참 많습니다. 이게 그 지속주의력이 부족한 아이들은 불안해지고 불안정해져 가지고 이게 그 방해하는 지속주의력까지 방해하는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. 그 연령별 집중 가능 시간은 연령 곱하기 일 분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요. 서울대 교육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이 세에서는 한 오 분, 삼, 사 세는 십에서 십오 분, 오 세 이상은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동안 주의 집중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지속 주의력을 키우기 위한 준비는 주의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줘야 됩니다. 이것은 어, 꾸준하게 아이, 아이를 가만히 놔두면 안 되고요. 도와서 지속력을 키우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아이한테 어떤 과제를 줄 때는 수행하기에 적당한 수준이어야 됩니다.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정서 조절 능력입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이 주의력이 다 끝나면 정서 조절 능력에 대해서 제가 한 일, 이 개월 동안 또 여러분들을 좀 도와드릴까 합니다. 그다음에 네 번째로는 어, 사람과 세상에 대한 신뢰감을 증진시켜야 됩니다. 이게 신뢰감이 없으면 지속 주의력이 떨어집니다. 왜냐하면 참 불안하고 의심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송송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